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아멘. 이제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와 하나님 사이에 언약식이 이루어집니다. 이제 언약을 맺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이고 이 언약은 사실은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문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죠. 그런데 이 언약의 자리에 나오게 하는 것, 그것은 모세, 아론, 그리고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의 칠십 장로, 이들을 이제 백성의 대표로 지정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들이라고 해서 모두 이렇게 동등한 사람들이 아니라 이들은 다만 여호와께로 올라와서 멀리서 경배할 뿐입니다. 백성들은 여기에 이제 참여할 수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운데에서 특별히 소수의 사람들을 불러 여호와 앞으로 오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들, 특별히 선발이 되어진 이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주어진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히 그런 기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좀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면 거기에 따른 책임과 의무가 뒤따르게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에게 더 큰 사랑을 받고 은혜의 비춤을 받으면 거기에 부응하는 책임과 의무가 뒤따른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또 그들 가운데에서 특별히 이제 모세를 또 구별하셔서 모세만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도자들 사이에도 구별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교회 안에도 이런 직분의 구별이 있는 것과 같죠. 성도나 목회자나 우리가 막힘이 없이 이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도 또 직분으로도 하나님과의 이런 친밀감과 이 하나님과의 거리는 다 같지 않습니다. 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 앞으로 부르심을 받는 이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장로 모세, 이들이 한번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았다고 해서 이런 그들의 직분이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사람들에게 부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직분의 자리로 이 사람들이 부르심을 받는 거죠. 훗날 이 나답과 아비후의 경우에는 이 제사장 직분을 잘못 수행을 해서 여호와의 진노를 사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 특별히 다른 백성들에 비해서 특별하게 구별된 사람들이라고 해서 그것이 뭐 그들의 범죄를 이렇게 정당화해 주기보다는 오히려 더욱 민감하게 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욱 정결해져야 하고 오히려 이 죄의 문제에 훨씬 더 무게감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지금 왜 언약을 맺는 이 장면에서 모세는 백성들 가운데에서 이렇게 대제사장과 또 칠십 장로와 모세가 구별되었고 또 그들 가운데에서 모세만 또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가는 이 사실을 왜 기록을 했을까요? 이것이 지금 뭐 직접적인 언약에 관련된 것이기보다는 이렇게 구별되어져서 결국엔 모세 한 사람으로 한 사람으로 이렇게 좁혀지는 이런 것은 이 언약의 이 중보적 성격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 구원받은 것, 이것이 사실 이제 언약에 기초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는다 라고 하는 이것을 좀 더 전문적인 용어로 언약 안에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언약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인류를 대표하여 맺으신 그 언약, 그 언약을, 언약을 완성시키기 위하여 모든 죄를, 죄값을 다 치르셨고, 그러니까 완전한 의로서 언약의 상대자가, 언약의 주체가 되셔서 맺으신 그 언약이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그 완전한 언약 속으로, 다시 말해 그 언약의 보호와 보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맺으신, 예수님이 맺으신 그 새 언약, 새 언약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근데 이게 실감이 안 난다고요. 그 언약과 내가 실감이 안 나요. 그건 마치 뭐 이렇게 이 언약, 그 이 언약을 맺고 또 그 언약의 효과 아래 살아가는 것은 마치 가족들이 한 집 아래 살아가는데 그 집을 뭐 이렇게 부모님이 사서 부모님의 명의로 그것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그 안에 삽니다. 근데 자녀들은 이게 뭐 내 집, 내 집 아니죠. 물론 안 줄 겁니다. 내 집은 아니죠. 하지만 이게, 이게 정말 그 집을 사서 계약을 쓰고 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우리 집이다 이런 생각이 잘 안 든다고요. 그러니까 뭐 월세를 살든 전세를 살든 뭐 이게 우리의 집이든 이 애들한테는 그게 뭐 다르지 않단 말이죠. 그냥 용돈이나 주면 잘 주면은 또 좋은 거고 안 주면 나쁜 거고 이런 거지, 집이 이게 뭐 누구 소유냐 이게 상관이 없단 말이죠. 우리의 구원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언약을 맺으셨다고 하는 이게, 이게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나의 모든 이 죄의 빚을, 그러니까 이 집값을 다 치르셨다고 하는 그게, 내가 지금 이 자리, 이 집에서 두 다리 뻗고 편히 쉰다고 하는 이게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모른다고요. 이 다음에 이제 커서, 어, 지네들이 이제 커서 시집장가 가가지고 이제 집 한 칸 마련해 보면 이제 그게 뭔지를 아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이루어진 그 언약 안에서 언약의 보호 아래 살아가는데 그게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고 난 뒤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사랑이 뭔지를 알아가면서 정말 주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맺어주신 언약이 무엇인지를 조금씩 알아가게 돼요. 이 작은 죄 하나 극복하는 것, 이게 죄값을 치르는 거거든요. 하나도 남김없이 모든 값을 치르셨다. 그러면 우리 마음이 그리고 우리의 일상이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과 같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하나도 감추일 게 없는 거고요. 우리의 일상생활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게 그 언약을 치르는 거라고요. 그걸 우리가 못 누리죠. 못 느끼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언약을 맺으면서 사람들을 구별하고 이렇게 좁히고 좁히고 하는 이것입니다만, 하지만 지금 이들만이 언약을 맺냐면 아니죠. 다 함께 언약을 맺죠. 하지만 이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는 바로 중보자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보자 안에서 옛 언약도 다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에 이렇게 중보하는 누군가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대표로 뽑힌 이 사람들은 영원한 사람들도 아니고 또 이들이 무슨 자격이 있어서 특별히 백성들보다 더 의롭기 때문에 뭐 그럴만해서 천만에요. 이게 죽는다고요. 그런 게 아니죠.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고요. 뭐 조금 있으면은 아론은 이제 황금 송아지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고 할 거라고요. 이들 가운데 누가 무슨 자격이 있어요? 다만 장차 오실 우리의 언약의 완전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 그 그림자로서 이들이 소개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언약이라는 게 이런 거다. 이런 거다. 바로 그 완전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또 이렇게 백성들 가운데에서 대표로 뽑힌 이런 사람들과는 완전히 구별되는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언약을 완전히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중보의 원리를 가르쳐주기 위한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시 뒤면 언약을 맺겠습니다. 이 언약은 영원한 것이고 불변합니다.
근데 그 언약을 맺은 것으로 하나님의 완전한 백성이 되어지는 그것이 끝은 아닙니다. 사실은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봐야 하는 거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고 하는 그것은 이 옛 언약의 대표적인 형식이 조건이 붙습니다. 순종하면 살고 불순종하면 죽습니다. 사실은 이 언약이라는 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 일에 자발적으로 참여하겠다라고 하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언약 안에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언약이 끝이 아니지요. 이것은 마치 우리들 사람 사는 일들에서 결혼 생활하고 비슷합니다. 이 두 남녀가 만나서 이제 결혼을 했을 때 끝이 아닙니다. 사실은요, 본격적인 시작이죠. 결혼 이전까지는 탐색전이고요. 정말로 우리가 한 몸이 되어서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의 신앙의 현주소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서로가 도움을 주고받으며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 일에 참여하겠다. 이게 결혼의 의미죠. 결혼은 너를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영원히 너만 사랑할게. 이런 거 아니에요. 결혼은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교회 안에서조차 이 결혼에 대한 의미와 그 가치가 많이 오염되어 있고 많이 오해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신앙 안에서 결혼을 하고선도 예, 세상 밖에 있는 불신자들과 다르지 않은 그런 방황과 실수들을 한다고요. 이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야호, 나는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 아래 있다. 까불지 마라. 하나님이 내 편이다. 나는 하나님 편이다. 뭐 이게 아닙니다. 결혼을 하면 너는 이제 나 이외에 다른 여자를 절대로 만나면 안 돼. 너는 나 이외에 다른 남자는 절대로 만나면 안 돼. 너는 나의 것이고 나는 너의 것이고, 이렇게 족쇄를 채워서 꼼짝 못하게 하는 이게 결혼이 아니라고요. 완전한 사람으로 그 완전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둘이 한 몸이 되어 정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닮은 그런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 일에 소원을 품고 그것이 이 지상을 살아가며 이루는 그 어떤 것보다 더 큰 가치인 것을 알고 자발적으로 거기에 참여하는 겁니다. 이게 결혼이고 이게 언약입니다. 우리들이 그것을 자꾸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약을 맺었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저 밑에 있는 백성들이 있고 말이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멀리에서 경배하는 자들이 있고 말이죠. 더 나아가서는 여호와 앞에 가까이 가는 사람이 있어요. 언약을 맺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일정 거리를 좁히지 않고 평생 동안 철길과 같이 그 거리를 좁히지 못하고 나란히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점점점 하나님과 거리가 좁혀지고 마침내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연합을 경험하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언약은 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이 언약입니다. 지금 언약을 맺으며 이런 중보사상과 또한 언약이 새로운 시작임을 알리기 위하여 이렇게 모세는 백성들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대표를 구별하였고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좀 더 가까이 나오게 하셨고 그 가운데서 특별히 모세 한 사람을 부르셨던 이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구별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의 언약 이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쉬지 않고 끊임없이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이 주님을 향해서 나아간다는 게 뭐예요? 뭐 교회 자꾸 오는 건가요? 음, 포함이 되죠. 하지만 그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우리의 평생 안에, 평생 동안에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을 추구하는 게 뭐예요? 그냥 뭐 일상생활 안 하고 그냥 성경만 보고 기도만 하는 건가요? 성경 보고 기도하는 일은 필수적인 일입니다. 절대적인 일입니다. 근데 그 일이 우리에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런 일 없이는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내가 참으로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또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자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방해가 되어지고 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도움이 되는 이런 존재들, 영적인 존재들을 알아가는 것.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 가지 방해를 극복하고 말이죠. 또 도움을 받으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겁니다. 근데 이 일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추구한다는 것은 그런 겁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납니다. 그러니 피곤한 몸을 이끌고도 교회 나와서 잠깐이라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그렇게 분주한 시간 속에서도 따로 시간을 구별해서 성경을 펴서 읽고 또 그 성경 안에 있는 그 진리를 궁금해하고 또 그것을 기뻐하면서 그렇게 성경을 읽어나가는 거죠. 또 설교를 듣는 거죠. 근데 그러한 일들이 나에게 불쾌감을 주거나 나의 자유를 구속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알 수 없는 그 신비로운 그 기쁨과 즐거움이 그 안에 있고 거기서 위로와 힘을 얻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우리가 시내산 언약의 그 자리에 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이런 중보자들을 통하여서 모든 백성들이 다 함께 그 언약 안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언약의 의미와 가치는 매우 개인들에 따라서 매우 다르게 나타납니다. 우리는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교회가 한 몸을 이루어 하나님과의 완전한 언약 속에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자리와 우리의 자리를 구별하여 이렇게 수직적으로 위계질서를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침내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앞장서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서셨던 그 자리를 향하여 날마다 날마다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 이 언약 안에서 대표로 선발되었던 이 소수의 몇몇 사람들, 그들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의 모든 제자들은 그 속으로 가야 하는 것이죠.
좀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가고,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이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것이 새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의 놀라운 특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완전히 하나님과 연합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일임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하루의 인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좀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한 것이지요. 반드시 됩니다. 왜냐하면 완전하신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확실한 길을 내어주셨고 또한 그 길을 따라 걷고자 하는 이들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중보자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중보자는 단순히 가운데에서 돕는 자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는 완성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완성 끝에 서 계신 것이죠. 우리가 반드시 그 자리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기쁘고 영광스러운 그 언약을 완성시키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는 복된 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이제 시내산 언약의 그 역사적인 사건을 바라보며 이 언약 안에 담겨 있는 이 중보 사상과 또한 언약 안에서 앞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저희들이 처음 주님을 만나고 그날 이후에 저희들의 삶을 돌아봅니다. 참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에 저희들의 삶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을 향하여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인생이었는지 되돌아보기 원합니다. 또한 저희들의 앞으로의 인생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저런 사건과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겠습니다만 어떤 환경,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희들의 발걸음이 중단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지치고 낙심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청할 때 기꺼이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덧입으며 거룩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